신전도시 폐허. 저 안에 어떻게 들어갈지? 방법이 있겠지. 아, 뭐야. 존나 웃기네. 아, 이건 먹으려는 거야? 어? 양잡의 공격을 강화한다. 공격력 지금이 1790, 1924. 뭐야? 똑같은데? 뭐지? 데미지 뜨는 거 봐야겠는데요? 자, 봅시다. 2957. 3400 나누기 2957. 15%? 15%면 존나 세는 건데. 웬만하면 다 얘네들 기준이 15%, 10%막 그런 거네. 쓰러뜨렸을 때 공격력 높인다. 이것도 15%였나? 쏘쏘하네요. 아주 좋아. 좋습니다. 좋아요. 야, 그런데 이게 좀 웃기다. 그러면은 본편에서 진행할 때 이건 그냥 먹지 말란 얘기네요. 그리고 초반부 양잡 쓰는 이유는 근력 모자라가지고. 그치? 양잡 많이 쓰는 이유가 스탯 딸려가지고 양잡 보정 때문에 1.5배 때문에 하는 거잖아. 그걸 배려해가지고 안전장치를 했어야 되는데 레벨 디자인이 좀 그렇지. 이미 한 손 양잡 하는 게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이 시점에는 장비 빌드 선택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다회차 유저를 위한 건데 사실상 게임사가 다회차 유저를 위해서 기획을 하는 건 난 별로 맞지 않다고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이거야. 초반에 줘가지고 초반에 케일리드라든가 어디다 숨겨놔가지고 나중에 초회차 때도 쌍수를 할 수 있잖아. 그 레벨 높여가지고 그렇게 할 건지 아니면 원무기 양잡해가지고 저 탈리스만 껴가지고 이쪽으로 갈 건지 그렇게 빌드 같은 거 이제 템 세팅 하면 되거든. 그런 빌드라든가 customize라든가 세팅의 차이 그런 걸 주는 재미가 있을 텐데 다회차 하고 싶게 만들어야죠. 그치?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회차 하기 전에 초회차하고 애정이 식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선택을 초반에 줘가지고 아, 나는 초반에 이거 먹었으니까 이렇게 가볼까? 아니면은 그렇게 가다가 나중에 쌍수로 틀어볼까?
이런 선택을 해가지고 베리에이션을 일으켜가지고 그런 재미를 붙일 수 있으면 질리지 않고 다 할 수 있을 텐데. 예를 들어서 근력이 60이죠. 그러면은 근력을 60 맞추지 말고 근력 40을 맞추고 양잡 들면은 1.5배 근력 보정이라 가지고 딱 돼요. 대신에 무거워가지고 갑옷을 두껍게 못 입어요. 구르기가 느려져가지고. 그러면은 그거를 써보고 싶어 난 초반에. 물론 레벨업 하는 것도 방법이 되긴 하지만 레벨이 진짜 초반에 힘들어 저 맞추기가. 이거를 본편에 나오게 해가지고 같이 써먹게끔. 아니 뭐 사기면 어때? 이거를 고생 끝에 얻었는데. 그래서 이걸로 다 밀었어. 그 다음에 자기가 어느 정도 더 레벨이 됐어. 그러면은 이걸 벗고 무기를 이렇게 들어도 돼. 이거 빼고. 이건 더 선택이잖아. 양잡 플러스 탈리스만 공격 강화 15%거든요. 방금 이게 15%야. 이걸 할 건지 아니면 양손 무기에다가 다른 거 낄 건지 선택이거든요. 그러니까 본편 초반부라든가 줬어야 하는 거지. 그러니까 DLC 이게 후반부인데 사실상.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오면은 후반에 오는 사람도 되게 많을 거 아니에요. 아니면 DLC 입장 컷을 낮추든가. 그러니까 이걸 전반적인 난이도를 잘 조정해가지고 DLC 입장 컷을 좀 잘 조정해가지고 어디서든 들어와가지고 파밍을 해가지고 다시 나가고 다시 본편 즐기고 와리가리하고 이렇게 했으면 차라리 나았을 텐데. 딱 이거 아니야. 본편 갔다가 DLC에서 끝장을 보고 다시 본편 가는 엔딩 보고 그렇게 지금 진행이 되잖아. 몬스터헌터 시리즈 같은 경우는 확장팩, 애초에 확장팩 개념이니까 본편 끝내고 아예 이제 확장팩에서 하루 종일 눌러앉는 그런 시스템인데 소울라이크는 그게 아니거든요. 갔다가 어차피 엔딩 보러 저기 가야 돼요. 본편 가야 돼 어차피.